안녕하세요. 화성시 우정읍 조암리에 위치한 행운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화성시 장안면 농막 놓고 텃밭 일굴 수 있는 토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위치는 화성시 장안면 덕다리, 계획관리, 자연취락지구, 대지 삼십삼 평, 전 오십삼 평, 총 팔십육 평, 평당 백만 원, 매가는 팔천육백만 원. 이 덕다리 토지는 화성시에서 주택단지로 개발한 취락지구로 소규모 마을 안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계획관리 지역이라 건폐율 사십 퍼센트, 바닥평수 삼십사 평 안 칠 수 있어 집 짓고 거주하거나 농막 놓고 텃밭 일구실 분께 추천해 드립니다. 화성시 장안면 덕다리 대지 플러스 전 팔십육 평. 이 물건에 좀 더 자세한 사항 궁금하시면 행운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